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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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몽우리가 조금씩 피기 시작하면서 향은 더 진해지고 있어요. 저는 이 장미들을 보고 어떤 디자인을 해볼까 하다가 그래, 장미 정원을 갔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만발한 장미 덩굴 사이에 아래에는 또 거기에 어울리는 아름다운 야생꽃, 그리고 그 계절의 꽃들이 피어있는 그 모습을 꽃다발로 한번 담아보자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해볼게요. <laughs> 이 다양한 종류의 장미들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스프레이 장미입니다. 프린세스, 만다라, 카푸치노, 사만다, 샤도이, 치어걸, 맨드라미, 달리아, 카네이션, 에키네시아, 코스모스, 리시안셔스, 부추꽃, 천일홍, 베로니카. 마지막 소재로는 블랙베리 나무 가지 준비했습니다. 이 장미 길이 그대로 좀 활용할 수 있도록 높게 잡고 또 짧은 건 짧은 위치에서 느려뜨려지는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코스모스, 리시안셔스, 에키네시아 이런 꽃들은 뒤로 미루고 부추꽃도 뒤로 미루고 조금 더 얼굴이 단단하게 중심도 잡아주고 또 길이감도 월등히 쓸 수 있는 장미와 카네이션 그리고 맨드라미 위주로 먼저 쓸 겁니다. 그 사이마다 베리를 같이 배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얼굴이 좀 큰, 너무 예뻐요. 정말 예쁘다. 자, 맨드라미 옆에 카네이션, 코랄 색깔 가까운 카네이션을 함께 잡아주고 조금 더 얼굴이 작은 스프레이 장미 샤도이를 함께 배치해 줍니다. 살짝 돌려서 다시 한번 카네이션을 한 번에 뭉친다면 낮추거나 높여서 눈의 재미를 계속 생각해줘요. 디자인적으로 플랫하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오늘 플랫한 것보다 높낮이가 들쑥날쑥해지면서 급격하게 올려버릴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 옆에 꽃의 높이와 다르게 잡아주겠습니다. 전 더 올리고 싶었는데 길이가 그 정도 안 돼서 그냥 아래로 떨궜습니다.
다시 맨드라미 살짝 더 올려주고 만다라 장미 화사하게 안쪽을 밝혀줄 것 같아요. 이렇게 밝은 색깔이 들어감으로 해서 약간 더 올려서 높이를 잡아주고, 자, 저는 어느 정도의 장미의 이파리는 남겨둘 거예요. 때때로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내추럴한 디자인에는 어떤 꽃이든 이파리를 조금씩이라도 다 살리는 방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바인딩 위치에서 아래 위로는 깨끗하게 잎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잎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너무 지저분하고요. 또한 습도 잘 져요. 그러면 습이 지는 곳은 분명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특히 여름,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아무 생각 없이 이파리 다 활용하다 보면은 막 지저분한데 그때서 잎을 이렇게 제거하게 되거든요. 그럼 다 찢어지고 좀 못생겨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내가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거냐에 따라서 잎을 어디에다가 어떻게 쓸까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꽃다발 만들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파리는 제거할게요. 그리고 달리아 장미 사이에 끼워 넣고요. 얇은 베리 줄기, 이렇게 한 줄기에 하나 있는 위쪽 부분이 살짝 보이게끔 높이도 너무 올리지 말고 적당한 위치, 적당하다 하면 배치한 꽃의 사이에 살짝씩 보이게끔, 낮은 곳에는 낮게, 조금 높게 잡은 장미 옆에는 조금 더 높게. 이 베리도 흰가루병이 생겼었나? 약간 흰 색깔 그 가루가 묻어 있어요. 아, 흰가루병 정말 최악이에요, 최악. 저도 배롱나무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배롱나무에 흰가루병이 생기는데 아, 보통이 아니에요. 제가 진짜 애지중지 <laughs> 농약도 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 유튜브 통해 가지고 농사 짓는 분들이 말해주는 방법도 활용해서 막 뿌려주고 했거든요. 아, 근데 쉽지가 않아요. 쉽게 이 흰가루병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혹시 이거 보는 분들 흰가루병 <laughs> 퇴치 방법 아시는 분들 있으면 좀 저에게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내년에는 제발 흰가루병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붉은 색깔 사이에 베리와 초록 잎이 보이는 게 너무너무 싱그러워요. 자, 이 옆으로, 붉은 색깔 옆으로 또 붉은 색깔보다 밝거나 아예 톤을 약간 바꾸고 싶거든요. 그래서 카푸치노 넣어볼게요.
카푸치노는 잎을 다 떼야 되겠습니다. 잎이 그렇게 썩 예쁘지 않네요. 자, 이제 조금 더 과감하게 달리아를 올려주고 그 옆으로 맨드라미 함께 넣어주면서 장미를 이번에는 과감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안쪽에 충분히 제가 동그라미 사이에 단단하게 기둥을 박아놨거든요. 그래서 움직임이 정말 둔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잡기가 편해요. 이 사이에 이제 과감하게 좀 더 긴 프린세스 장미를 조금 더 올려서 넣어주고 그 옆으로 사만다 장미도 올려봅시다. 사만다가 좀 더 줄기가 굵고 일자로 곧아서 프린세스 장미가 흔들거림을 좀 잡아줍니다. 그 뒤로 맨드라미 한번 두고 더 과감하게 한번 더 올려볼게요. 이제 겉으로 가면서 올려줬는데 다시 한번 옆에 더 내려주면서 다시 굴곡을 줬어요. 왜냐하면 아직 꽃들이 넣을 게 많거든요. 그래서 굴곡을 한 번으로 끝내고 디자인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굴곡을 이렇게 두 번 탄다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합니다. 에키네시아 양쪽에 붙어있는 줄기, 얇은 줄기 잘라내지 않고 이대로 장미 옆으로 해서 길게 다시 한번 빼주고요. 길게 빼주고 사만다 두세 개 모아서 넣어주면서 옆에 베리 무겁고 흔들릴 때에는 옆으로 뉘어서 다시 한번 카푸치노를 넣어주고 그룹을 만들어주고요. 반대편 카네이션 넣었던 자리 뒤편으로 프린세스 장미를 또 가능한 범위 안까지 해서 높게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뭐라 그럴까, 무릎을 잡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흔들려요. 이대로 놔두다 보면은 손에 힘이 더 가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부러지거나 아니면 모양이 틀어집니다. 이런 흔들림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 앞쪽으로, 이 바깥쪽으로 흔들리지 않게끔 만들어줄 만한 꽃을 대어주는 거예요. 저는 장미를 다시 한번 대어줄게요. 그러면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맨드라미 과감하게 천다라 말고 만다라 넣어주고 눕혀서 넣어주고 올려서 보고 하나 더 한데 모아주고 이제 베리를 감싸주는데 자연스럽게 사선으로 곳곳에 이게 끼어 들어가기도 하고 바깥으로 빠지기도 할 정도로 이렇게 자유롭게 라인을 태워줍니다.
베리가 곳곳에 흩뿌려주고요. 조금 과하다 할 정도까지 흩뿌려줘도 좋습니다. 잎소재를 최대한 좀 많이 잘 활용해야 오늘 디자인이 멋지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다시 한번 레이어로 장미와 아직 쓰지 못했던 꽃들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보다 이제 더 각을 많이 줄 거예요. 하지만 잡기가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새끼손가락까지 꽉 잡고 있는 그 느낌을 계속 가지고 가면서 먼저 꽃을 넣어주고요. 얇은 꽃들 들어갈 때 이제 확 제가 손가락을 놓아줄 거예요. 치어걸 장미를 아예 눕혀서 또 넣어주고, 아주 아름다운, 얘는 진짜 빈티지한 분홍빛이다. 맨드라미 너무너무 예쁜데요. 눕혀서 살짝 비틀어주고, 코스모스 한 대, 세 줄기 잡았네요. 세 줄기 한 번에 잡아서 눕혀서 넣어주고, 돌려서 한 번에 툭, 이 사이마다 리시안셔스 한 번에 이것도 두세 개 잡아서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살짝 이 모양을 봐야 되니까 새끼손가락 힘을 빼고요. 엄지, 중지, <laughs> 엄지, 검지, 중지 이 세 개는 힘을 좀 주고 밑에 있는 두 손가락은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벌어지는데 도움을 안 주거든요. 완전히 낮춰줘야 돼요. 그걸 모르겠으면 저처럼 오른손을 활용해서 이렇게 벌리는데 도움을 받아서 아, 이 정도 벌어져야 되나? 확인을 하고, 아, 그런 것 같아. 그러면 왼손이 좀 쉬었잖아요. 이제 쉼을 멈추고 다시 잡아주고, 모양을 좀 보고 잡혀있는 위치에서 카네이션도 하나 넣어주고 사루비아도 좀 넣어주고, 이 앞으로 다시 부추꽃 한 번에 이렇게 길이 맞춰서 잡아서 생기는 그 줄기의 높낮이 그대로 해서 눕혀서 넣어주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돌려서 짧은 달리아 한번 들어가고, 코스모스 한들한들 비스하게 눕혀주고, 그 사이에 베로니카와 리시안셔스 한 번에 잡아서 자리를 잡아주고, 부추꽃 들어가고, 한 번에 부추꽃 넣다 보면은 보는 방향이 아주 각양각색으로 마음대로 흘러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디자인에는 이런 부분들을 고수하는 것이, 그리고 너무 많은 꽃을 잡았기 때문에 제 손에 꽃이 다 안 담겨요. 그렇기 때문에 또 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신경 쓰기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툭툭 잡으면서 디자인 해주고, 아, 오랜만에 이런 디자인이니까 또 너무 재밌다.
아래에 다시 한번 낮춰서 옆선에다가 또다시 리시안셔스 넣어주고 90도로 살짝 돌려서 천일홍. 푸른빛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오늘 이파리 제거 없습니다. 밑에 너무 푸른빛이 묘해가지고 이게 염색이긴 한데 염색물을 그냥 절하시켜서 먹인 게 아니라 땅에 있을 때부터 어떻게 하신 것 같아요. 잎줄기는 푸른빛이 전혀 없고 그렇다고 밑에 줄기가 푸르냐? 푸르지도 않아요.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 줄기부터 해서 꽃까지만 약간 푸르르거든요. 희한해요. 여기 암바 리시안셔스 내 눈앞에 떡하니 좀 있네요. 조금만 써보자. 그래서 그리고 묶겠습니다. 라피아 끈으로 엄지에다가 잘 걸고 이거는 좀 세 바퀴? 네 바퀴 정도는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 힘든 척. 이렇게 다 잡아당기면서 확인해주면서 작업해주면 훨씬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이렇게 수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되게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묶은 자리, 묶은 끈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제 제 손, 이 왼손은 정말 좀 자유롭게 돼요. 이 자유로울 때 저는 다시 한번 확인 좀 해주고 잡아당겨주고 다시 한번. 자, 끈까지 묶고 난 후에 밑에 줄기를 잘라줍니다. 적당하게 줄기를 잘라내고 여기에 스프링게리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스프링게리. 원래 저는 베리로 끝내려고 했는데 베리 상태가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만 골라서 쓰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만큼의 양이 차 있지 않아서 이 소재를 좀 활용을 해서 밑에다가 사용하겠습니다. 끈에다가 줄기 집어넣고 끌어올려서 장미들 사이에 끼워서, 자, 이번에는 아이비 밑에 리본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붉은빛이 가득한 아주 사랑스러운 꽃다발입니다. 한 손만 들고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숨이 찰 정도로 무게가 있는데요. 저는 이런 큰 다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만들 때마다 그래 그래 이 맛이야 이 맛이야 <laughs> 이런 느낌을 받아요. 여러분들 꽃을 다뤄야 하는 사람들이라면 꽃을 잘 잡는 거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당연히 꽃을 잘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꽃을 많이 잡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꽃을 다루는 그 느낌을 찾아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럴 때 다양한 꽃의 줄기를 한 번에 잡아보면서 강약을 조절할 줄 알고, 또 두꺼운 꽃 옆에 어떤 꽃, 얇은 꽃 옆에는 어떤 꽃이 또 어울려지면서 서로 부러지지 않게 잘 다뤄줄 수 있을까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꽃다발, 고민하면서 꽃다발 만들어 나간다면 어느 날 여러분들은 최고의 고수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저도 고수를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